합천해인사 옆 계곡입니다. 낙엽이 다 져서 시즌스러운데 이런 하천 저 아래까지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. 저쪽 계곡 안쪽이 합천해인사고요. 여기는 건너편 길상암이라는 데인데 부처님 진심사리가 보존되어 있다네요. 와, 이 소나무 엄청 크다. 계곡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. 아이고 힘들어라. 의상대, 길상암 의상대. 종이 예쁘네요. 길상암, 해인사, 길상암, 삼성각, 문수전, 효과음, 까마귀, 확대. 그리고 길상암 끝인 줄 알았더니 저 위에 적멸보궁이라고 또 있다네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깎아지르는 산 위에 암벽 밑에 있는 보궁, 적멸보궁입니다. 해인사 앞에 있는 길상암. 아, 이 바위들도 엄청나고 보이는 게 단 줄 알았는데 그 뒤로 두 배나 더 올라왔네.
좋고, 저 대형가게에 있는 생명수를 먹었으니 깨달음이 있겠죠. 길상사 정일멸 정멸 보궁에 시간은 산에도 안 다녔는데 간만에 산행을 했습니다. 정도 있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엄청난 비경이로다. 해인사 길상암 적멸보궁 올라가는 길인데요. 저 꼭대기 암벽 밑에 보궁 있습니다. 잘 보고 왔습니다.